여봐라 이방! 요즘 저작거리에 사고가 많이 발생해서 어린아이들부터 시작해서 어르신들이 많이 사망한다고 하는데 어찌 된 일인고?
예, 사또. 일부 성격 급한 백성.
이방 이방 이방.
예.
목소리 깔지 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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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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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사또.
좋다.
그 일부 성격 급한 백성들이 그 말을 몰거나 소를 탈 때 그 전방을 주시 안 하고 급하게 쌩쌩 달리는 바람에 충돌 사고가 많이 일어난다고 하옵니다.
아, 쌩쌩 달리는 바람에. 이야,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꼬?
사람이 지나다니는 길에 표식을 해놓는 건 어떻사옵니까?
표식. 표식도 좋지만 그 위험할 때 누가 이렇게 알려주면 더 좋을 텐데.
아, 그래서 말인데 연말에 가보니까 그 사람이 지나갈 때마다 그 기계가 말을 해준다고 하옵니다. 그뿐만 아니라 바닥에서는 지나가지 말라고 불도 막 번쩍번쩍 한다고 합니다.
바닥 불이 번쩍번쩍.
예예.
말도 하고.
그렇죠.
바닥에 번쩍번쩍.
네, 예.
참말 있냐 그런 데가?
예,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또께서 같이 한번 시찰을 가보는 건 어떻사옵니까?
눈으로 확인해 보러 가자.
예.
가자.
가시죠. 예. 이쪽입니다.
그래. 아이고.
사또, 이것이 그것이옵니다.
아, 이게 바닥 신호등. 저것이 음성 신호기.
예.
이야, 잘 만들었다.
사또, 잘 보십시오.
위험하오니 차도로 들어가지 마세요.
오호, 말을 하는구나.
예.
위험하오니 차도로 들어가지 마세요.
오호. 어?
위험하오니 차도로 들어가지 마세요.
우와, 똑똑하구나.
예.
야, 이게 마차나 행인들이 설 수가 있으니까 너무 좋다. 이거를 전국에 죄다 설치하도록 해라.
예, 알겠사옵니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사또, 지금은 이제 건너도 좋다는 신호입니다.
그러니까 아하, 가자.
예. 가시죠.
어허.
현대문명의 발전과 달리 증가하는 보행자 사고, 더 이상 기존 신호등만으로는 막을 수 없습니다. 누구나 안전한 삶을 누리기 위한 스마트 횡단보도의 도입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MI 스마트 횡단보도의 바닥형 보행신호등 보조장치, 보행신호 음성안내 보조장치, 스마트 신호등 시스템 등은 스마트 시티를 위한 통합관제 시스템과 함께 시민을 위한 보다 안전한 교통환경을 만들어갑니다. 행복한 삶을 위한 첨단 교통환경 솔루션을 만들어가는 저희 MI솔루션은 모든 국민의 안전을 위하는 마음으로 항상 고민하고 연구합니다.